안녕하세요. 유방건강TV 시청자 여러분, 대림성모병원 김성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방암 희망 프로젝트 암세포만 공격하는 표적치료라는 제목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표적치료란 무엇일까요? 표적치료란 암세포에 특징적으로 발현하는 표적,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이 표적을 잡아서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암세포에서만 발현되는 표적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일반 정상세포에서는 부작용이 적은, 하지만 암세포를 죽이는 데는 탁월한 효과를 갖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방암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분류를 하는데 HER2가 양성인 유방암, 또 호르몬 수용체가 양성인 유방암, 또 브라카 유전자 변이 유방암, 또 삼중음성 유방암들이 있는데, 물론 표적이라는 말은 조금 과거의 표현이고 HER2나 호르몬 수용체는 표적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사실 광의로 봤을 때는 이 모든 것들이 표적 치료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는 면역 치료제일 수도 있고 일부는 또 면역 관문 억제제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큰 의미에서는 다 표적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표적 치료제는 HER2 양성 유방암에서 쓰는 허셉틴, 트라스투주맙이라는 표적 치료제가 아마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표적인 치료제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외에도 HER2를 타겟으로 하는 퍼투주맙, 우리가 퍼제타라고 부르는 거죠. 또 라파티닙, 또 TDM1 등이 전부 다 표적 치료를 하는 HER2를 타겟으로 한 그런 표적 치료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호르몬 수용체라고 부르는 것에 사실은 타목시펜도 사실은 대표적인 표적 치료제 중에 하나인데요. 그 이외에도 최근에 나오고 있는 CDK4/6 길항제, 또 mTOR 길항제, PI3 kinase 길항제 등 이런 것들도 역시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에서 쓰이는 표적 치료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PARP 길항제라고 알려져 있는 린파자, 또 올라파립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도 브라카 유전자 변이 유방암에서 흔히 쓰여지고 있는 그런 표적 치료제이고요. 면역 치료제라고 불리는 PD-L1 양성인 경우에 면역 관문 억제제, 또 아테조리주맙, 펨브롤리주맙 등 키트루다로 알려져 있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일종의 표적을 갖는 그런 치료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HER2를 이야기하면 이거는 이제 우리 몸의 성장인자, 우리 몸의 세포들을 자라게 하는 그런 대표적인 수용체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표적으로 지나치게 활성화되면 암세포의 분열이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HER2 양성 유방암은 재발이나 사망 위험도가 매우 높은, 그리고 굉장히 빨리 자라는 그런 유방암으로 알려져 있고요. 전체 유방암의 약 25%가 HER2 양성 유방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상세포에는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부작용이 최소화되는데, 물론 부작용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화되는데, 이 트라스투주맙, 허셉틴, 허주마, 삼페넵 등 회사마다 이름은 좀 다르지만 어쨌든 HER2 양성 유방암에 선택적으로 작용해서 암세포의 성장을 늦추거나 혹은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그런 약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3주마다 투여를 하게 되는데, 과거에는 정맥 주사만 있었는데 최근에는 피하 주사가 나와서 피하 주사를 사용하게 되고요. 요즘은 허셉틴과 또 복합제, 퍼투주맙이 복합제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또 제품도 나와서 훨씬 치료하는 시간을 줄이는 그런 또 치료제들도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허셉틴의 가장 흔한 합병증은 심장의 독성이 있는 것인데요. 특히 아드리아마이신이라고 알려져 있는 약물과 이 허셉틴을 동시에 투여하는 경우에는 심장 부작용이 극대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투여하지는 않고 우리가 순차적으로 투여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특히 심장 질환이 있거나 혹은 고혈압이 있으신 65세 이상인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 혹시라도 부작용, 심부전 같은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지를 확인해야 되고, 이 약물을 투여하는 와중에 숨이 좀 차다든지 몸이 좀 심하게 붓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중간에 이런 부작용 때문에 약물 치료를 중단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경미한 부작용으로는 감기 기운과 같은 오한이나 발열, 일부에서 구토나 두통 같은 증상들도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이 사실 그렇게 환자들의 일상생활을 저해할 정도로 그렇게 심한 부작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HER2 유전자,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할 때 보통 알려져 있는 브라카 유전자, 그런 유전자처럼 과연 HER2 유전자가 딸에게 유전될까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이 HER2 유전자는 우리가 상염색체에 생기는 유전자의 변이이고, 이런 것들이 몸 전체에서 일어나는 그런 변이는 아니라는 것이죠. 브라카 유전자의 변이 같은 경우에는 성염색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염색체의 변이 때문에 생기는 변이이지만, HER2 유전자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기는 그런 상염색체의 변이이기 때문에 이런 유전자의 변이는 자녀에게 유전되지 않는다는 사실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화학요법 진료 권고안에 나오는 굉장히 많은 종류의 화학요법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또 트라스투주맙을 함께 사용하는 이런 약물요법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사용하는데 왜 저 사람은 이렇게 사용하지 않을까? 왜 우리의 스케줄이 다 다를까? 라고 뭐 일부에서는 또 걱정하시거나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 case by case로 다 다른 약물 치료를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를 요약하면 표적치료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고요. 특히 표적치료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HER2 양성 유전자에서 쓰이는 그런 치료제인 허셉틴 뭐 등등에 관한 이야기들을 저희가 해봤습니다. 오늘 또 표적치료에 대한 이야기 잘 이해하셨으리라 믿고요. 다음 시간에는 유방 재건술에 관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